여러분 안녕하세요. 육부장쌤이에요. 저는 중학교에서 음악을 가르치고 있어요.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반가 반가. 첫 시간은 오케스트라에 대해 다뤄보려고 해요. 선생님은 여러분이 이 수업을 통해서 새로운 걸 아는 것보다도 음악이 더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나는 너 하나면 돼.
가끔 마음의 소리나 양맛이 추가될 수 있으니 감안하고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중들에게 꾸준한 감동을 선사하는 클래식의 대명사 오케스트라. 과연 어떤 매력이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볼까요? 출발! 오케스트라는 보통 현악기와 관악기, 타악기 그룹으로 이루어진 백 명 정도의 연주 단체를 말해요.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심포니 오케스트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관악기로만 이루어진 윈드 오케스트라, 현악기의 스트링 오케스트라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관현악 편성의 오케스트라를 다루도록 할게요. 자, 빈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시카고 심포니 오케스트라. 같은 오케스트라인데 필하모닉과 심포니 어떻게 다를까요? 필하모닉은 개개인의 후원을 받아 설립한 단체로 주로 귀족들의 중심으로 운영해요. 출연료가 비싼 연주자, 세계적인 작곡가의 초연 등이 많이 이루어졌어요. 반면 심포니는 기관이나 회사, 특정 단체가 설립한 오케스트라를 의미하는데요. 회원제가 아닌 기관 재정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서민들의 예술 향유에 중점을 둬서 운영했어요. 음, 내 스타일. 이렇게 필하모닉과 심포니를 구분짓는 건 설립 배경에 지나지 않을 뿐 지금은 같은 의미로 쓰이고 구분짓는 것이 무술 모임으로 여기까지 하고 넘어갈게요. 자, 오케스트라라는 말은 언제 처음 쓰였을까요? 때는 기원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고대 그리스 시대의 원형극장에서 처음 쓰이기 시작했어요. 네모 박스 보이시나요? 여기가 스케네라고 하는 무대였는데요. 부채꼴의 공간이 관중석이에요. 자, 그 사이에 원 모양 보이시죠? 이 공간이 오케스트라 용어가 처음 쓰인 곳이에요. 그럼 당시에도 여기서 악기를 연주했을까요?
Nope.
아니요. 당시 오케스트라는 춤추는 장소였대요. <laughs> 실제로 무용수들이 춤추고 노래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무대 뒤쪽에는 코러스라고 하는 공간이 있는데 무용수가 입장하기 전에 대기했던 곳이래요. 지금의 합창이라는 뜻으로 쓰이는 코러스의 어원이기도 합니다. 응, 알아. 티엠아이인 거. 내 맘이야. 그럼 지금의 오케스트라가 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을까요? 약 오백 년 전 귀족 모임이나 왕실의 경조사에 고용된 열 명 정도 되는 악기 연주자를 뜻했습니다. 이런 모습이었을까요? 이들은 음악이 듣고 싶을 때 우리처럼 음원을 사서 멜론이나 벅스에서 듣는 게 아니라 음악가를 사서 살아있는 음악만을 즐겼다는데요. 마치 최애 가수가 우리 집에서 나만을 위한 공연해주는 느낌? 백 년이 넘도록 부자들의 특권이자 과시의 수단이었던 오케스트라는 한 작곡가의 도전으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무려 사십 명이 연주하는 대규모 곡으로 작곡을 했다는 건데요. 당시 열 명 정도였던 오케스트라 관습에 비하면 당시로서는 상당히 파격적이었겠죠. 이후 너도나도 사십 명 이상이 연주하는 곡을 앞다투어 작곡하기 시작했고 악기의 발전, 개량, 그리고 시행착오를 거듭해서 지금의 오케스트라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작곡가 이름이 뭐냐고요?
바로 몬테베르디라고 하는 분이에요. 하마터면 열 명이 연주하는 운명 교향곡이나 뮤지컬의 오페라 반주도 귀여운 규모일 뻔했네요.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마워요, 몬테베르디. 다음으로 오케스트라의 배치에 대해 알아볼게요. 오케스트라에서 앉는 위치는 아주 중요한데요. 실력에 따라서 자리가 결정되기 때문에 연주자에게는 예민할 수 있어요. 일반적인 배치는 이런 모습이에요. 현악기가 가장 바쁘게 연주하고 선율을 이끌기 때문에 앞쪽에 위치하고요. 관악기와 타악기는 음량이 크고 중요한 솔로가 아주 가끔 나오기 때문에 인원이 적고요. 주로 뒤쪽에 위치합니다. 지휘자 또는 관객석과 가까운 자리에 앉을수록 기량이 뛰어난 연주자인데요. 이 사람들을 우리는 수석이라고 부릅니다. 현악기의 수석 위치는 보통 지휘자와 관객과 가까운 이 자리에 앉고요. 지휘자를 기점으로 반으로 나눴을 때 관악기 수석들은 지휘자와 최대한 가까운 위치입니다. 타악 수석 연주자는요, 위치와 상관없이 팀파니 연주자가 빼박입니다. 지휘자만큼 악곡에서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는 악기이기 때문이죠. 그럼 오케스트라 단원 사이에는 항상 미묘한 긴장감이 흐를 것 같아요. 하지만 발전을 위해서는 필요한 제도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자리를 결정하는 사람 중 하나이자 연주 전체를 이끄는 리더, 지휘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지휘자를 부르는 말은 다양한데요. 음악감독, conductor, 남자의 경우는 마에스트로, 여자의 경우는 maestra라고 부릅니다. 처음부터 지휘자가 있던 건 아니었어요. 보통 챔발로 연주자, 지휘 역할을 하고요. 피아노 비슷한 거 있어요. 앙상블이 연주할 때는 악장이 고개와 호흡으로 신호를 주는 정도였어요. 대규모 오케스트라의 최초 지휘자는 십육 세기의 장바티스트 릴리였는데요. 지팡이로 시작과 끝을 알렸다고 해요. 지팡이를 흔들거나 박을 짚으며 지휘하던 릴리는 자신의 발등을 찍어 두 달 만에 패혈증으로 사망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어떡해. 유명한 지휘자로는 토스카니니, 카라얀, 번스타인, 바렌보임, 사이먼 레틀, 로린 마젤, 주빈 메타 등등이 있습니다. 한명의, 아, 한국의, <laughs> 한국의 유명한 지휘자로는 정병훈, 금난새, 설태 지휘자가 유명하고요. 여성 지휘자로는 놀면 뭐하니에 출연했던 여자경 지휘자를 비롯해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휘자는 주로 피아노를 전공했다가 전향하거나 지휘를 전공하기도 하는데요. 첼리스트 장한나처럼 특정 악기 연주자로 활동하다 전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고로 연봉은 지휘자, 수석, 부수석, 일반 단원 순으로 높고요. 한 번 출연료가 천만 원에서 억대까지 받는다고 합니다. 아, 물론 지휘자. 현타 시게 오네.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케스트라의 편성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보통 이 관 편성으로 가장 많이 연주하고요. 대규모 곡인 경우에는 삼 관 편성까지 가능합니다. 그럼 이 관, 삼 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거 맞습니다. 바로 관악기의 수인데요. 사진에 관악기 연주자를 한번 악기별로 세어볼까요? 플루트 두 명, 오보에 두 명, 클라리넷 두 명, 바순 두 명이네요. 피콜로는 가끔 쓰이기 때문에 플루트 편성에 포함하지 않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그 다음 금관악기 트럼펫 두 명, 트럼본 두 명 맞네요. 트럼본은 세대를 고정해서 편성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호른으로 넘어가겠는데, 어?
호른은 네 개네요. 어떻게 된 걸까요? 호른은 포근하고 따뜻한 음색을 가진 중간 음역대의 악기여서 다양한 음역의 오케스트라 음색을 감싸주기 때문에 두 배 이상 편성해서 음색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관에는 호른이 네 대, 삼 관에는 여섯 대겠죠. 지휘자에 따라서 추가하거나 줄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화려한 호른이 나를 감싸네.
이제 오케스트라 연주를 감상할 때 몇 관 편성인지 단박에 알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오케스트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지휘자의 역할과 악기 그룹의 세부 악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빠이!